2025년 1월부터 달라지는 우리의 일상과 법 꼭 알아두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아 2025년 1월부터 달라지는 주요 법과 제도, 그리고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 최저임금 인상. 첫 번째는 최저임금 인상입니다. 2025년부터 최저임금이 시간당 1만 원으로 오릅니다. 이는 근로자들의 생활 안정과 권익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아르바이트를 하시는 분들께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자영업자와 중소기업들에게 인건비 부담이 늘어날 가능성도 있어 이를 어떻게 해결할지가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2. 상속증여세 부담 완화. 다음은 상속 및 증여세 부담 완화입니다. 이제 부모님으로부터 재산을 물려받거나 증여받을 때 세금 부담이 줄어듭니다. 상속세 공제 범위가 늘어나고 증여세율도 조정되면서 재산 이전이 더 쉬워질 예정인데요. 재산 이전을 고민하던 분들께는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3. 육아휴직급여 상한 인상. 세 번째는 육아휴직급여 상한액 인상입니다. 육아휴직을 사용하는 근로자들이 더 많은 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경제적 부담이 줄어드는 만큼 더 많은 부모님들이 육아휴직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특히 맞벌이 가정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4. 고교학점제 전면 도입 및 내신제도 개편. 다음은 교육제도 변화입니다. 2025년부터 고교학점제가 전면 도입됩니다. 이제 고등학생들은 자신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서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데요. 내신 평가 방식도 이에 맞춰 새롭게 바뀔 예정입니다. 학생들의 진로 선택폭이 넓어지는 만큼 변화에 잘 적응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5. 청소년 인스타그램 계정 비공개화. 다섯 번째는 청소년 인스타그램 계정 비공개화입니다. 만 18세 미만 청소년의 계정은 기본적으로 비공개로 설정됩니다. 이 제도는 청소년들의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온라인에서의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도입된 것인데요. 이로 인해 디지털 환경에서의 프라이버시 보호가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6. 숙취 해소제 판매 규제 강화. 다음은 숙취 해소제 판매 규제 강화입니다. 건강에 유해한 성분이 포함된 숙취 해소제의 판매가 제한됩니다. 숙취 해소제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께는 필요한 변화일 수 있는데요. 앞으로는 더 안전하고 검증된 제품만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7. 일본 입국 절차 간소화. 일곱 번째는 일본 입국 절차 간소화입니다. 한일 간 교류를 활성화하기 위해 입국 절차가 대폭 간소화됩니다. 일본 여행이나 업무를 계획 중인 분들께는 희소식인데요. 비자 발급도 쉬워질 예정이라고 하니 꼭 확인해 보세요. 8. 늘봄학교 및 아이돌봄서비스 확대. 마지막으로 늘봄학교와 아이돌봄서비스 확대입니다.
초등학교 12학년을 대상으로 한 늘봄학교가 전국으로 확대되고 중위소득 200% 이하 가구는 아이돌봄서비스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맞벌이 가정의 육아 부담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클로징. 오늘은 2025년 1월부터 달라지는 주요 법과 제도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기대되는 변화는 무엇인가요? 또는 우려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새로운 변화는 우리 삶을 더 나아지게 만들기도 하고 때로는 적응이 필요한 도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만 잘한다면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겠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